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우리 같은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으로 지극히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라도 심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오직 소년들의 먹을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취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취할 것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경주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영적 전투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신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때때로는 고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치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자들은 늘 이야기할 때에 우리 이 신앙인은 전투하는 교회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전투의 본질은 사탄과 싸우는 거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우리의 씨름은, 여기서 우리의 번역은 씨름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래 원뜻은 엄청난 치열한 전투를 일컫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가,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상대함이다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이 그냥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육과 혈에 관한 그런 싸움이 아니라, 세상과의 싸움이 아니라 실상은 그 세상을 주관하는 악한 영, 이 사탄 무리들과의 영적인 전투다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영분별을 하는 것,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이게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세상의 원리인지 분간을 못하고 그 가운데서 허우적거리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증거할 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고 얘기합니다. 범사, 모든 일을 헤아리다. 이 헤아린다는 말은 분간한다 이런 얘기예요. 모든 일을 분간해서 좋은 것을 취하라. 여기서 좋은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겠죠. 그러니까 세상 안에는 수많은 영적인 혼란함이 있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것을 분별해낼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하고 그 뜻 가운데 거하는 일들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영적인 분별을 가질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실천적으로 가질 수 있는 내용들이 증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본문 말씀을 살펴보고 있지만은 이 그돌라오멜이라는 엘람 왕을 중심으로 해서 이 엘람 연합군이 계속 이 롯이 있는 소돔과 고모라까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중심에 이 반란군들과 더불어서 전투를 하는데 결국은 이 엘람 연합군이 승리를 하고 롯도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지요. 그런 가운데서 아브라함이 자기의 사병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그들을 완전히 무찌르고 어 이제 어 아브라함이 롯도 구출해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 오는 가운데서 우리가 지난 주에 살펴본 대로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살렘이라는 말은 살롬, 평화, 평강 이런 뜻이죠. 예루살렘을 어, 보통 일컫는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왕이었던 멜기세덱. 멜기세덱은 의의 왕인데 이 사람에게 이 하나님께서 특별한 어, 사명을 주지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축복을 받고 난 이후에 한 행동은 무엇이었냐면 그에게 십일조를 바치는 일이었습니다. 그 십일조를 바친다는 개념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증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십의 일조를 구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고 나의 승리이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통치하신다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소돔 왕의 영접을 받게 됐지요.
이 소돔 왕이 어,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전리품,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어지는 이 전리품을 승리자가 가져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 소돔 왕은 어, 자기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 보내고 나머지 물건은 다 네가 가져도 좋다고 아주 기뻐하면서 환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거절하지요. 어, 그 거절의 내용이 뭐냐 하면 마치 네가 나를 치부케 한다. 치부케 한다는 것은 부자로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나에게, 어, 그 물건을 줘서 사람들이 아, 아브라함이 소돔 왕의 그러한, 어, 호의를 받아가지고 부자 됐어. 그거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바로 이 모든, 어, 승리의 일들은 하나님께 영광이지 사람이, 어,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었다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실제로, 어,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 여기 보면은 소년들의 마-, 먹을 것, 양식과 동행한 사람들의 분깃 외에는 나머지는 다 물품을 돌려줍니다. 그래서 소년들은 이 사병들 가운데 실제로 싸움 전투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고 또 함께한 사람들은 장교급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몫만 챙겨주지 자기는 하나도 취하지 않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분명한 이 아브라함의 영성과 분별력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실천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을 분별하는 세 가지의 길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가 사람의 방식이나 또, 어, 사람으로부터의 칭찬이나 이런 것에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종종 봉사하다가 이런 일들이 있죠. 아, 내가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아무도 안 알아준다. 그 차원을 넘어서야 됩니다. 사람의 칭찬을 자꾸 듣다 보면 안 해주면 서운해지고 못 들으면 괴로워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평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설교자의 큰 위험 가운데 하나는요, 성도들이 아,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그 얘기를 너무 기대하고 자꾸 듣다 보면 거기에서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한 거에 대한 평가가 전혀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나의 영광이 되어질 정도로 하는 것은 굉장한 무리가 있습니다. 종종 찬양대들이 찬양하고 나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오늘 찬양 어땠어? 막 이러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뭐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충분히 이해가죠. 그런데 조금 잘했다고 그러면 우쭐거려지고, 만약에 아, 오늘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네 라고 하면 의기소침하고, 신앙은 그렇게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묵묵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냥 하나님의 평가에 만족할 수 있는 것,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당장의 이익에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당장의 이익에. 현실 속에 소돔 왕의 황, 어, 그 호의와 환대는 정말, 어, 내세울 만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 무명했던 사람이 뭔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아주 절호의 찬스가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 당장에 보이는 이익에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장에 눈에 보인다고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전쟁에 이기고 와서 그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이 당장에 내게 무슨 유익이 되었느냐 하는 것보다 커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아니 그게 뭐 하는 게 우리한테 의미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차원을 넘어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하나님께서 당장의 이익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가게 하시는 것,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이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자기의 당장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신앙적 결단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남을 유익하게 하는 신앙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그 병사들, 그 분깃, 몫과 그 다음 그와 함께했던 장교급들의 사람들의 그 몫을 분명히 챙깁니다. 자기의 신앙 가운데 고백하고 나아가는 것과 또 남의 유익을 추구해 나아가는 것과 이것을 예리하게 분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 속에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삶 자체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쓰여지게 될 때 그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는 것이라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영적인 분별 가운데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고 당장의 이익에 흔들리는 것 아니고 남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의 신앙인의 삶은 남을 위한 삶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는 삶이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삶이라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